만복신당 채운입니다. 2026년은 용띠에게 정말 특별한 해가 될 거예요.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변화와 기회가 활짝 열리는 시기인데요. 특히 재물운과 명예운이 크게 상승하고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귀한 인연들이 찾아올 겁니다. 다만 너무 앞서가지 않고 차분하게 균형을 잡는 지혜도 필요해요. 어떤 인연이 여러분을 돕고 어떤 인연은 잠시 거리를 두는 것이 좋은지, 그리고 돈과 명예가 들어오는 황금 같은 타이밍은 언제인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2026년은 용띠 보살님들에게 승천과 추락의 갈림길이 될 수도 있는 만큼 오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신다면 여러분의 한 해가 더욱 빛날 것이라 확신합니다. 모든 용띠 보살님들의 2026년이 밝은 기운으로 가득 차기를 기원하며 이제부터 자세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2026년은 용띠 보살님들에게 새로운 문이 열리는 해입니다. 오랫동안 억눌려왔던 내면의 에너지가 깨어나면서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제시할 거예요. 이 시기에는 용기와 인내 사이에서 현명한 균형을 찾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때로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때가 있고 때로는 잠시 멈춰서 에너지를 비축해야 할 때도 있을 거예요. 이 모든 변화의 흐름 속에서 여러분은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2026년은 그야말로 모 아니면 도, 승천하느냐 추락하느냐의 중요한 기로에 서게 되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지혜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2026년 용띠 보살님들의 귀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세 가지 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닭띠입니다. 닭띠는 용띠 보살님들에게 재물을 불려줄 정도로 강력한 귀인이 될 수 있어요. 만약 직장 동료나 부하 직원 중에 닭띠가 있다면 그들의 꼼꼼함과 세심함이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실수를 잡아주어 회사에 큰 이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닭띠는 여러분의 재정적인 안정과 성장에 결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소중한 인연이 될 거예요. 두 번째 귀인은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용띠 보살님들에게 지혜로운 조언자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섣부른 판단이나 행동을 막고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현명한 조언을 아끼지 않을 거예요.
2026년은 여러 사람과의 협력을 통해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는 해인 만큼 원숭이띠와의 긍정적인 관계는 중요한 계약이나 업무 연계를 성공으로 이끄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쥐띠입니다. 쥐띠 역시 용띠 보살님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쥐띠는 영리하고 재빠른 판단력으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거나 중요한 기회를 연결해 줄 수 있어요. 이 세 띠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그들의 도움을 잘 받아들인다면 2026년은 여러분에게 더 큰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보살님들, 이 귀인들과의 협력을 통해 여러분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시길 바랍니다. 이 귀인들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에 나타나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줄 거예요. 그러니 주변의 닭띠, 원숭이띠, 쥐띠 인연들을 잘 살펴보고 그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시길 바랍니다. 그들이 여러분의 길을 밝혀주는 등대가 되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2026년 용띠 보살님들이 조심해야 할 인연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모든 인연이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여러분의 기운을 소진시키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인연도 있으니 미리 알아두고 지혜롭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조심해야 할 띠는 개띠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용과 개는 서로 정면으로 부딪히는 충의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2026년에는 개띠와의 관계에서 하늘과 땅이 뒤집히는 듯한 큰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이나 금전적인 문제가 얽힌 관계에서는 서로의 의견 차이가 크게 부딪히고 감정적인 소모가 심할 수 있습니다. 개띠와의 관계에서는 서로의 영역을 존중하고 불필요한 마찰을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두 번째는 토끼띠입니다. 토끼띠는 2026년에 용띠 보살님들의 멘탈을 갉아먹고 에너지를 소진시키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불안한 소리를 하거나 여러분의 의욕을 꺾는 말을 할 수 있으니 감정적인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들의 부정적인 에너지에 휘둘리지 않도록 스스로의 마음을 단단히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소띠입니다. 소띠는 용띠와 기질적으로 맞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 소통의 어려움을 겪거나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함께 일을 추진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 서로의 방식이 달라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물론 모든 개띠, 토끼띠, 소띠가 여러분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2026년에는 이 세 띠와의 관계에서 조금 더 신중하고 지혜로운 접근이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이들과의 관계에서 감정적인 소모를 줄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이 여러분의 한 해를 더욱 순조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보살님들, 조심해야 할 인연은 멀리하라는 의미보다는 여러분의 소중한 에너지를 보호하기 위한 현명한 경계선을 설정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2026년은 용띠 보살님들에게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해입니다. 오랫동안 정체되어 있던 자산운이 반등의 시기를 맞이할 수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아요. 먼저 여러분의 수입이 증가하고 예상치 못한 횡재수가 따를 수 있습니다. 특히 투자와 재테크운이 아주 좋으니 오랫동안 눈여겨보았던 투자처가 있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해 신중하게 접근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아무리 운이 좋다고 해도 과도한 투자나 무리한 빚은 피해야 합니다. 수입이 늘어나는 만큼 지출도 늘어날 수 있으니 계획적인 소비 습관을 통해 재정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해요. 부동산이나 문서운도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부동산 계약이나 금융상품 가입에 유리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며 혹시 법적인 분쟁이 있었다면 원만하게 합의를 볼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2026년 봄에 큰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미리 재정을 정비하고 투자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노력이 큰 결실로 돌아올 수 있는 황금 같은 시기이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다음으로 명예운입니다. 2026년은 용띠 보살님들에게 승진의 기회가 찾아오거나 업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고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으며 조직의 핵심 인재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거예요. 특히 리더십이 강하게 부각될 수 있으니 기회가 주어졌을 때 주저하지 말고 여러분의 역량을 보여주세요. 명예를 우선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용띠 보살님들은 연구직이나 학업 분야에서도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고 빛나는 명예와 함께 실리까지 얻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거예요. 이처럼 2026년은 재물과 명예가 동시에 들어오는 아주 길한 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잠재력을 믿고 주어진 기회를 용기 있게 잡아나간다면 분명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거예요.
보살님들, 이 황금 같은 기회를 현명하게 활용하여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빛나게 만들어 보세요. 이제 2026년 용띠 보살님들의 인생에 돈, 명예, 그리고 기회가 열리는 구체적인 타이밍을 알려드릴게요. 2026년은 흐름이 계절처럼 명확하게 나뉘는 해라서 이 타이밍을 잘 활용하면 여러분의 한 해가 더욱 순조로워질 것입니다. 먼저 2월과 3월은 씨앗을 심는 달입니다. 이 시기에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귀인들에게 먼저 연락을 해보거나 필요한 문서들을 정리하는 것이 좋아요. 당장 큰 변화가 없다고 조급해하기보다는 미래를 위한 씨앗을 심는다는 마음으로 차분하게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 뿌려둔 작은 씨앗들이 나중에 큰 결실로 돌아올 것입니다. 다음으로 6월과 7월은 뿌리를 내리는 달입니다. 이 두 달은 2026년 전체 운세 중 가장 강력한 힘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사업 확장을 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새로운 일을 실행하기에 가장 좋은 때예요. 사람들도 몰리고 일도 많아져 몸은 좀 바쁘겠지만 이 시기에 움직인 모든 일들은 가을에 아주 정확하게 열매로 돌아올 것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용기 있게 도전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9월과 10월은 열매를 받는 달입니다. 이 시기에는 여러분이 그동안 노력했던 일들의 결과가 눈앞에 나타날 거예요. 중요한 계약이 성사되거나 매출이 크게 오르고 사회적인 평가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보다는 지금까지 이룬 것들을 잘 정리하고 채우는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이건 올해 안에 이렇게 마무리해야겠네 하는 마음으로 차분하게 수확의 기쁨을 누리세요. 2026년 용띠 보살님들의 흐름은 참 단순하고 명확합니다. 2월과 3월에는 씨앗을 심고 6월과 7월에는 뿌리를 내리며 힘껏 움직이고 9월과 10월에는 그 결실을 감사하게 받으면 됩니다. 억지로 무언가를 만들어내려 애쓰기보다는 흐름이 여러분의 길을 잡아주는 대로 자연스럽게 따라가면 됩니다. 이 타이밍만 잘 맞춰도 2026년은 저절로 여러분의 편이 되어줄 거예요. 사랑하는 용띠 보살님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2026년은 여러분 뒤에서 밀어주는 힘, 옆에서 붙잡아주는 손, 그리고 앞에서 길을 열어주는 귀인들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해입니다. 여러분이 겪었던 멈춰있던 시간도 묵묵히 버텼던 시간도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었어요. 그 자리를 굳건히 지켜냈기 때문에 바로 2026년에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문이 활짝 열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마음속으로 조용히 외쳐보세요. 나는 준비됐다. 2026년 나는 받을 준비가 되었다. 오늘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의 마음에 닿는 한 줄이라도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가볍게 눌러주세요. 댓글에는 2026년 귀인과 함께 오릅니다라고 남겨주세요. 남겨주신 소중한 이름들 제가 잊지 않고 기도드릴 때 함께 올려놓겠습니다. 용띠 보살님들, 내년에는 여러분이 걷는 길이 지금보다 훨씬 더 밝고 환하게 빛날 거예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